1라운드, 자, 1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 오랜 시간 운동을 쉰 우리 뻔치와, 자, 가면, 아, 네, 어우,
예. 예. 어이. 오!
네, 좋,
아, 연타 좋습니다. 오, body shot. 오! 야, 와, 쏘라 내리기 굉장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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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한데요. 야,
자,
와, 김동훈 선수 약간 당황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예, 연타가 굉장한데요.
지금 프로 선수와 일반인의 시합입니다.
예,
네, 아, 네.
야, 아, 클린치 기술까지 잘 활용.
그렇죠. 전략이죠. 그렇죠.
아, 김동훈 선수도 약간 웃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예, 예.
그렇죠. 저렇게 해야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지금 스텝이, 네.
아, 예, 꼬였습니다. 예.
자, 지금 체력이 벌써 떨어지면 안 됩니다.
김동훈 선수는 뭔가 큰 걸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 저건 뭐죠?
네. 아, 네. <laughs> 자, 긴장해야 됩니다.
클린치 전법인가요? 아, body shot.
우리 그렇죠.
예. 아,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 김동훈 선수가. 네, 네, 네.
김동완 선수.
지금, 지금,
예. <laughs>
자, 초반에 한 30초 힘을 쏟아붓고 지금, 네, 배터리가 벌써 나간 것 같죠?
지금 그런데 약간 힘이 빠진 듯한 어떤 그런, 예.
네, 아, 안 됩니다.
아, 잽으로 견제를 잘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아, 네,
라이트 훅 들어갔습니다.
지금 영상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네. 가도 좋습니다.
지금, 가드 위.
네.
하지만, 굉장히 활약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네, 네, 우리 프로 4전 4승의 김동훈 선수 이글아이를 맞이하여.
예. 내려주세요. 2분 되면 다시 내려주세요.
네, 좋습니다. 아, 네, 지금 보디. 아, 제 보디 들어간 것 같죠?
아니, 종을 내리.
자, 아, 네, 아, 네, 보디. 아, 네, 아, 네. 아, 보는 제가 다 안타깝습니다. 우리 지금 운동을 오래 쉰 우리 뻔치. 아, 네.
아, 지금 굉장히, 잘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좋습니다. 지금 1라운드 안에, 1라운드에 다운되지 않을까 예상했는데, 아, 지금 굉장히 선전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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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크닉이 있네요.
네.
굉장히.
네, 네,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아, 이거, <laughs>
네, 지금, 어우, 어우.
수준이 높습니다, 이번 경기.
아, 네. 자.
아, body shot이 지금 body shot 들어갔습니다.
아, 네, 보디! 아, 네, 아, 보디! 아!
야, 와, 아, 예.
아, 다운이죠.
네, 아, 예, 다운입니다.
다운이죠. 다운이죠.
Body shot 다운. 아, 예.
자,
아, 그러나 굉장히 지금, 아,
그렇죠. 아, 1라운드 끝났습니다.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예.
자,
아, 더블 잽 좋습니다. 훅.
아, 예. 그러나 가드 위.
그렇죠.
뭔가 한 방에,
아, 네. 아, 네. 빨리 빠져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파 보입니다. 좋습니다. 김도환 선수.
몰리면.
오, 예. 가드 위긴 하지만 굉장히,
네. 긁어내기 시도.
<laughs> 예.
좋습니다. 자, 아, 네. 아, 네. 돌고, 돌고, 돌고. 아, 네. 네. 빠져나오죠, 빨리.
자, 약간 안 들어가. 아, 지금. 아, body shot 들어갔습니다.
자.
아, 굉장한, 예.
귀를 푸세요, 뻔치님. 이런 댓글이, 자, 올라오죠. 자, 자, 올라오죠. 자, 자, 올라오죠. 자,
오, 야! 아, 이거 좀, 아, 예.
아, 자, 우리, 아.
아, 이건 뭐죠?
자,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참.
아, 예. 아, 야, 이건, 야, 저,
죄송합니다. 네, 네. 아, 싸움 한번 뺏기기 때문에 우리 김동훈 선수가 엄청나게 몰아붙일 거로 예상되는 가운데, 자, 볼까요?
아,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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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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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아하.
자, 자. 아, 오우, 오. 네.
아,
네. 네.
아, 아, 이거 일어나기 힘들지 않을까. 자, 화이팅, 화이팅! 일어섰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남은 시간 50초.
자, 2라운드, 자, 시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우리 이글아이 김동우. 자, 한 번 더 다운을 갈 것인가?
아! 자, 버티고 있습니다. 30초. 30초. 아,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아, 멋있다. 아, 굉장한 매치였습니다.
네, 네. 아, 역시. 자, 아, 죄송합니다. 네, 우리 일반인이 프로 선수를 맞아서, 네, 네, 노장 적지 않은 나이에.
아, 예.